노르웨이가 3년 전 독일의 레오파드 2 A7을 차기 전차로 선정했을 때 많은 국방 전문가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성능 비교에서 앞섰던 한국의 K2 흑표를 배제한 결정이었기 때문입니다. 노르웨이 내부에서도 이 결정은 처음부터 논란이었습니다. 당시 평가위원단은 K2의 기동성과 혹한 환경 적응 시험에서 레오파드보다 앞선 결과를 보고받았고, 일부 관계자들은 기술적 우위는 논쟁의 여지가 없다고 내부 문서에서 명시했습니다. 실제로 K2가 이동사격 시험에서 첫 발로 표적을 제거하는 장면을 본 평가단 관계자가 이 정도면 논의가 끝났다고 봐야 한다고 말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종 결론에 가까워질수록 기술 논의는 사라지고 정치적 조율이라는 문구가 회의록에 빈번하게 등장했습니다. 나토 고위 관계자들의 접촉이 이어졌다는 이야기까지 흘러나오며 분위기는 점점 정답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쪽으로 흘러갔습니다. 노르웨이 국방부가 스스로 K2 흑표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동성과 사격 정확도를 갖춘 전차라고 인정한 상황에서 그 선택은 군사적 판단보다는 정치적 선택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K2의 성능은 시험장 한 장면만 봐도 분명합니다. 혹한의 영하 20도 환경에서 K2는 언덕 경사로를 오르며 이동 사격을 실시했고 표적은 단 한 발에 명중되었습니다. 장갑 방호력 시험에서도 K2는 동일 조건에서 더 가벼운 중량으로 레오파드보다 빠르게 코스를 완주했습니다. 평가 관계자들은 한국 전차는 설계 철학부터 다르다. 기동력과 사격 통합 시스템의 정밀도가 차원이 다르다고 감탄했습니다. 세월이 흐른 지금 상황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노르웨이는 독일에게 주문한 전차를 단 한 대도 인수받지 못했고, 반대로 폴란드는 한국으로부터 발주한 K2 전차 180대를 이미 전량 공급받았습니다. 단순한 생산 속도 차이가 아니라 국가 간 방산협력의 신뢰와 실력이라는 측면에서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왜 노르웨이는 성능, 가격, 납기 능력 모두에서 우위였던 한국의 K2 대신 독일 레오파드를 선택했을까? 이는 군사적 판단이 아니라 외교적 판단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러시아의 압박이 거세지자 북유럽 전체가 전략적으로 흔들렸고, 노르웨이는 나토 내부에서 더욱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독일이 있었습니다. 나토의 유럽 중심축은 미국이 아니라 사실상 독일이며 유럽 방위체계의 상당 부분이 독일의 입김에 좌우됩니다. 노르웨이가 디브리핑 과정에서 한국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는 뉘앙스를 전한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그들은 인정했습니다. 성능은 K2가 우위이고 가격도 경쟁력이 있으며 납기 능력에서도 한국이 훨씬 확실하지만 나토의 외교 구도를 고려해 독일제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입니다. 즉, 노르웨이의 선택은 현실적 외교의 산물이었지 무기 성능에 대한 평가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노르웨이는 독일과의 계약 체결 이후 3년이 지나도록 전차를 단 한 대도 인도받지 못하는 심각한 전력 공백을 겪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북유럽 지역의 안보 불확실성이 급격히 높아진 상황에서 치명적인 문제였습니다. 노르웨이 육군은 노후한 레오파드 2A4 전차의 수명을 억지로 연장해가며 전력을 유지해야 했고 전시 대비 태세는 지속적으로 흔들렸습니다. 실제로 노르웨이 국방부 내부에서는 전차 공백이 길어질수록 북부 방어선의 균형이 무너진다는 경고가 반복되었습니다. 결국 독일의 공급 지연은 단순한 일정 문제를 넘어 노르웨이 국가안보에 직접적인 위험 요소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노르웨이가 전차를 받지 못한 원인은 단순한 생산 라인 지연이 아니었습니다. 독일은 러시아의 가스 전력 공급이 끊기면서 제조업 기반이 무너졌고 천문학적 에너지 비용 상승으로 전차 생산 공정은 흔들렸습니다. 독일의 에너지 붕괴는 통계로 보면 더 극적입니다. 산업용 전기료는 전년 대비 최대 280%까지 치솟았고 중견 제조업체 30% 이상이 공장 가동을 축소하거나 해외 이전을 결정했습니다. BASF는 생산 라인의 일부를 중국으로 옮겼고 BMW와 지멘스 역시 투자 계획을 재조정했습니다. 방산 분야도 예외가 아니어서 라인메탈은 예정됐던 전차 생산 일정 공표를 두 차례나 연기했습니다. 공장 가동률은 60% 수준까지 내려갔고 레오파드 생산 라인은 사실상 멈춰선 상태라는 내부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노르웨이가 3년째 전차 한 대 받지 못하는 이유가 단순한 지연이 아니라 독일 제조업 전체의 시스템적 위기라는 사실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반면 폴란드는 철저히 실리를 택했습니다. 당시 폴란드는 러시아군이 벨라루스 국경에 추가 병력을 배치하던 시기였습니다. 수도 바르샤바에서는 비상대응 훈련이 이어졌고 국방장관은 우리는 시간과의 싸움을 하고 있다. 전차는 몇 년 후가 아니라 지금 필요하다고 못 박았습니다. 폴란드군 지휘관들은 한국 생산 라인을 직접 확인했고 K2가 첫 배치로 바르샤바에 도착했을 때 군 고위 관계자는 우리는 약속된 날짜보다 하루라도 늦을까 가장 두려웠다. 그러나 한국은 단 한 번도 지연이 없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폴란드가 K2, K9, FA50을 패키지로 구매한 배경이었습니다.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전쟁 위험을 현실적으로 느끼는 폴란드는 납기 지연이라는 변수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차 K2, 자주포 K9, 전투기 FA50까지 핵심 무기를 한국에서 도입했습니다. 한국은 약속한 일정 그대로 모든 장비를 공급했습니다. 한국이 납기를 지킬 수 있는 이유는 단순한 의지가 아니라 구조적 실력입니다. 국내 방산기업들은 철강 전자광학, 탄약 정밀가공 등 핵심 부품의 80% 이상을 자국 공급망으로 통제하고 있습니다. 생산 라인은 이미 민수, 군수 통합 체계로 구축돼 있어 주문량 증가 시 야간조를 즉각 투입해 생산 속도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폴란드용 K2 생산 기간 동안 한국은 전 공정의 일정을 하루 단위로 조정하며 지연 가능성을 사전에 제거했습니다. 이런 공급망 통제 능력은 독일, 프랑스조차 갖지 못한 한국 방산만의 강점으로 평가됩니다.
K2 전차 180대는 전량 인수 완료되었고 K9 자주포와 FA50 역시 예정대로 전력화되었습니다. 폴란드 정부는 한국을 유럽보다 더 신뢰할 수 있는 방산 파트너라고 평가했습니다. 전장에서는 성능만큼 중요한 것이 제때 공급이며 한국은 이 부분에서 세계 최상위 수준임을 증명했습니다. 한국을 선택하지 않았다가 뒤늦게 후회한 국가들도 적지 않습니다. 체코는 독일 BMP와 레오파드를 택했지만 지연이 반복되며 국방부 내부에서 한국안 재검토가 다시 논의되고 있습니다. 독일 판저어츠 2000 자주포를 선택했던 유럽 국가들 역시 부품 부족과 생산 차질로 전력을 제대로 운영하지 못했고 결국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은 다시 K9을 도입하는 흐름으로 돌아섰습니다. 결국 한국을 외면했던 국가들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는 사례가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변국들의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미국은 특히 K9 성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미 육군은 실제 훈련에서 K9을 투입한 후 정확성, 기동성, 신뢰성 모두 미군 기준을 충족한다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독일은 더 직접적입니다. 독일 방산업계는 내부 보고서에서 한국이 유럽 시장을 구조적으로 잠식하고 있다며 경고 문건을 제출했습니다. 일본의 반응도 예민합니다. 일본 방위성은 한국 방산을 잠재적 경쟁 위협으로 규정하고 대책회의를 열었으며 내부 문건에서는 한국산 무기가 일본 방산업의 시장 점유율을 위협한다고 명시했습니다. 한국 방산의 경쟁력은 정치가 아니라 실력에서 나옵니다. 한국은 정치적 거래에 의존하지 않고도 전 세계 국가들이 먼저 찾는 파트너가 되고 있습니다. 전쟁을 겪고 있거나 전쟁을 대비해야 하는 나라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납기 지연이며 한국은 이 문제에서 압도적인 신뢰성을 입증했습니다. K2와 K9은 이제 유럽 육상 전력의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으며 글로벌 공급망을 통제하는 능력 역시 한국이 확실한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노르웨이의 선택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사실입니다. 북유럽 국가들 사이에서는 K2 추가 도입 가능성이 조심스럽게 논의되고 있고 체코, 덴마크, 네덜란드까지 한국 방산과의 협력을 검토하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독일이 생산을 정상화한다고 해도 이미 한국이 채운 공백을 되돌리기 어렵다는 분석이 유럽 안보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 안보 환경이 흔들릴수록 약속 지키는 나라가 더 중요한 시대, 한국이 그 자리를 사실상 독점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결국 유럽의 선택 기준은 바뀌었고 정치적 안배보다 실제 전력이 우선되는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르웨이의 선택은 한국 방산의 가치를 낮춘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국 방산의 진짜 가치를 더 분명하게 드러낸 계기가 되었습니다. 독일은 여전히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약속한 전차와 자주포를 문제없이 공급하며 신뢰를 증명했습니다. 유럽 각국은 K2의 가치를 다시 평가하고 있으며 한국을 선택하지 않았던 국가들은 뒤늦게 한국을 다시 찾고 있습니다. 오늘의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한국은 더 이상 단순한 선택지 중 하나가 아니라 세계가 인정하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국제 안보 환경이 불안정할수록 한국 방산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대한민국 방산 4대 강국으로 도약할 그날을 응원합니다. 이상 시온TV였습니다.
우리가 빛이다, 세상을 비춘다. 한 마음으로 외쳐 진실을 향해. Sion TV 함께라면 내일은 더 밝아질 테니. 멀리서 들려오는 희망의 그 소리, 진실을 품은 그대여, 시온과 함께 가자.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Sion TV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Sion TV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이제는 우리가 말할 차례. Sion TV와 함께 진실의 노래를 부르자.